내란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라.
우리 역사를 보면 민중의 피 끓는 노력으로 모든 위기를 극복해냈으나 실제로 정의에 입각한 부정부패, 악의 행태를 청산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지금의 우리가 살아가는 오늘의 시대정신은 한 번도 해결한 적이 없는 반민족주의자, 반민주주의자, 그리고 친일주의자, 친독재자, 내란 동조 세력의 청산과 사회 전반에 걸친 대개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이 시대의 과업을 수행하지 못하면 우리 선배들, 조상들이 청산하지 못하여 현재 우리가 고통받고 있는 것과 똑같이 우리 후배들, 우리 자식들이 이러한 고통을 받게 될 것입니다. 우리 국민
내란정당 국힘당을 해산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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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산하라!